자기애와 자존감은 비슷해 보이지만 방향과 깊이가 전혀 달라요. 간단히 말하면 자기애는 나를 좋아하는 감정이고 자존감은 나를 믿는 힘이에요. 아래표로 정리해드릴게요. 구분 자기애 나시시점 self minus love 자존감 self minus esteem. 핵심 의미 나는 특별해라는 감정 중심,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는 확신 중심. 기반 감정 인정 욕구, 타인의 시선 의식 자기 신뢰, 내면의 안정. 특징 외적인 성공 칭찬에 의존 실패에도 자신을 존중. 표현 방식 자신을 과시하거나 돋보이려 함 조용하지만 단단한 자신감. 관계 속 태도 타인보다 우월해지고 싶음 타인과 평등하게 관계 맺음. 상처받을 때 비판에 과민하게 반응 비판을 성장의 재료로 삼음. 결국은 사랑받고 싶은 나의 머무름 사랑할 줄 아는 나로 성장함. 요약하자면 자기애는 외부 기준에 흔들리고 자존감은 내부 기준으로 서 있는 것이에요. 자기애가 강한 사람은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에 집중하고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에 집중합니다.